반지요. 자, 군다리 반지 한번 가볼게요. 군다리 반지. 아, 떨리네. 자, 일단 재물 좀 받쳐볼게요.
Turning truth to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자, 어차피 본품은 이제 시작이에요. 네. 자, 아, 떨리네요, 저도 괜히. 어떻게 숨 안 쉬고 그냥 깎아요? 아니면 좀 숨 쉬면서 할까요? 시원하게 갈게요. 시원하게. 자, 갑니다. 소탕, 일치, 꼬망. 아, 신수석상이라도 하나 뽑아야 되는데 못해도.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여러분 아직 모릅니다. 오, 몽공. 아, 이건 좋아할 게 아니구나. 기, 두신. 아, 제발. 아, 제발. 자, 성이 나오세요. 자, 이거 할게요. 자, 바닥을 보면서, 네, 바닥을 보면서. 자, 이렇게 끊어서 갈게요. 아, 하나 뽑았어. 아, 미리 말씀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뭐, 하나 어떻게 하나 하시는데, 이게 사실 그게 편하지 않거든요. 좀 클릭이 안 되는데. 아, 제발. 폭망이네요, 폭망.
죄송합니다.